오늘의 축구화는 안녕하세요, 올댓부츠입니다. 여러분들은 평소 풋살을 즐길 때 어떤 터프화를 선호하나요? 개인적으로 자주 찾게 되는 터프화는 천연가죽 터프화입니다. 조금은 투박하게 생겼더라도 잘 길들여진 천연가죽 어포만의 부드러운 착용감 때문인데요. 대부분 눈치채셨겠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언박싱할 친구는 아디다스 풋살화입니다. 과연 어떤 모델이 들어있을지 지금 열어볼까요? 자, 아디다스의 천연가죽 터프화 COPA 이십 점 일 티에프입니다. 아디다스에서 찾을 수 있는 천연가죽 터프화 중에서 COPA 이십 점 일 티에프가 가장 높은 등급으로 알고 있는데요. 지금부터 이 COPA 이십 점 일 터프화가 축구화와는 또 어떤 다른 점이 있을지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toebox에는 천연 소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. 터프화가 아닌 축구화 COPA 십구 점 일 에프지 모델에는 캥거루 가죽이 사용되었죠. 손으로 만져보면 소가죽이 아주 미세하지만 더 뻑뻑하다고 느껴지는데요. 그리고 내장재의 차이 때문인지 에프지 모델에서 느낄 수 있었던 폭신함은 조금 덜합니다. 그리고 toebox가 끝나는 지점을 따라 경계선이 다소 뚜렷하게 보이며 살짝씩 보이는 스티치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아무래도 축구화가 마감 처리에 더 신경 썼다는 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중족부부터 뒤로는 합성 섬유가 사용되었고 그래서 조금 더 단단하고 뻣뻣한 느낌이 있네요. 텅의 구조는 에프지 모델과 동일합니다. 바깥쪽으로는 일체형, 발 안쪽으로는 분리형 구조로 제작되었고 그 끝에 고무 밴드 처리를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신축성은 기대하기 힘들 것 같고 경기에 뛰고 난 뒤 혹시나 인조잔디의 충전재가 틈 사이로 들어갈 수 있으니 잘 털어줘야 될 것만 같네요. 그리고 끈 구멍 주위로 두꺼운 코팅을 덧씌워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. 에프지 모델에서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이네요. 힐 카운터 안쪽으로는 쿠션 소재가 자리 잡고 있고 위로는 손잡이가 보입니다. 발목 주변으로 둘러싸고 있는 부분은 에프지 모델처럼 비교적 단단한 편인데요. 에프지 모델을 착용했을 때도 큰 불편함이 없었기 때문에 터프화 역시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리고 그 아래를 보면 터프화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midsole cushioning 소재가 보이죠? 아디다스의 바운스 폼이 사용되었습니다. 바운스 폼의 느낌은 나중에 실착 리뷰를 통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바운스 폼 아래로는 약간 반투명하면서 단단한 고무 outsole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다른 색으로 칠해져 구역이 나누어져 있는데요. 여러 채널들을 통해 확인해 봤지만 그 이유에 대해서는 특별히 설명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인솔은 공식 페이지에는 오솔라이트로 제작되었다고는 하나 저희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네요.
그리고 에프지 모델처럼 쿠션이 추가되지는 않았네요. 오늘은 아디다스 천연가죽 터프화 COPA 이십 점 일 티에프를 언박싱해보았습니다. 아디다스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 정가 십육만 구천 원으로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닌데요. 하지만 천연가죽 어퍼에 터프화를 찾고 있는 분들이라면 후보군에 넣기에 손색 없을 터프화로 보이네요. 이제 이 COPA 이십 점 일 티에프는 실착 리뷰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올댓부츠 채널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